감사가 익어가는 삶.
감사가 익어가는 삶.
자, 오늘은 우리가 뜻깊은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한 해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감사하면서 살겠다고 다짐도 하고 열심히 살아왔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은 아, 또 감사가 부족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지요. 자, 감사를 많이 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감사하는 사람이 훨씬 더 건강하게 살아가요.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습관적으로 원망불평이 계속 터져나오는 사람들을 보면은 자꾸 인생이 불행해져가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감사지수가 높으면은 건강지수가 높고 행복지수가 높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인간의 행복을 논하면서 그런 충고를 해요. 그대의 마음속에 감사하는 생각이 없다면은 파멸의 노를 젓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공부를 하지만 감사하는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 십일 달에는 감사하는 공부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인간의 근성은 감사가 인색해요. 러시아의 도스토예프스키는 인간은 감사할 줄 모르는 두 발 달린 동물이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 우리가 자녀를 키우면서 쉽게 동감하는 얘기죠. 요즘 뭐 자녀들 한 명, 두 명 키우는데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얼마나 잘해줍니까? 그런데 커서 보면은 부모님의 은혜를 망각하는 자녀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말세의 때가 되면은 어떻게 살 것이냐 벌써 예언을 했죠. 말세 때가 되면은 사람들이 고통을 만들어 간다 그래요. 어떻게 해서 고통을 만들어 가느냐? 자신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배반하고 감사치 않고 조급하고 팔면서 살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삼 장 이 절에도 보면은 말세에 나타나는 삭막한 인간성 중에 하나가 감사를 모르는 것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칠십 년, 백 년 전에는 어렵게 살아갔지만 가난하고 힘들게 살았지만 우리 조상들에 비하면은 훨씬 감사가 약하다는 거죠.
세상은 점점 감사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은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그래야 영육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삶이 윤택해진다는 거예요. 음? 우리가 여태껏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나 잊고 살았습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야, 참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놀랍다. 늘 그걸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아, 세상 일에 막 쫓기다 보면은 제대로 된 감사를 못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제대로 된 감사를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큰 사랑을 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여호와를 자꾸 잊어버리니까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래. 여호와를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을 잊어버리지 말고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요. 우리가 뭔 기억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드리는 것, 구원의 은혜를 감사해야 돼요. 네? 우리가 먼저 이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늘 십사 절에서 이 말씀을 하세요. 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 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간 종살이하고 곤욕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너무너무 힘들게 살아갈 때에 막 울부짖어서 부르짖어 간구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보내서 그들을 출애굽하게 해주셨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리고 종되었던 집에서 해방시켜 주신 이 은혜가 얼마나 커요. 그리고 약속하신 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들어가서 그 가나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이 출애굽의 은혜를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듯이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우리도 마찬가지. 자, 예수님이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나, 사탄의 종노릇 하던 나, 하나님 없이 내 고집대로 살아가던 나를 십자가의 그 은혜로 인해서 죄사함을 얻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믿음을 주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게 해주신 이 은혜, 영원토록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의 우리가 은혜를 우리가 늘 감사해야 되는데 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나 같은 죄인이 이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존 뉴턴이 그 노예를 팔아먹고 온갖 죄를 짓다가 하나님 만나고 나서 변화가 되잖아요. 그래서 찬송가 사백오 장에 보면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그래요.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의 은혜로. 그렇지요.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시고 큰 죄악에서 건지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영원토록 살게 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늘 평생 감사해도 부족한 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받고 나서 이런 고백을 해요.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내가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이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감사가 식어질 때가 있어요. 왜 그러느냐? 구원의 기쁨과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살게 하신 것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은 생명이 달려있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그냥 뭐 지나가는 하나의 형식이 아니고 내 영혼이 살고 죽느냐가 결정이 되는 거죠. 우리가 두 번째 감사해야 될 것은 우리가 형통할 때 감사해야 돼요. 형통할 때. 광야 생활이 너무나 힘들었어요. 광야 바람을 뒤집어 쓰고 천막이 날아가고 불뱀이 나오고 전갈이 물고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은 십이 절부터 그 말씀을 하잖아요. 자, 십이 절부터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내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내 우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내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사람이 배가 고프면 어때요? 코가 예민해지잖아요. 배가 부르면은 코가 무디어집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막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고통이 오면은 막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되고 하나님께 매달리게 되는데, 우리가 편안해지고 모든 삶이 자유로워지고 풍성해지게 되면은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 생활 속에서 그 고통 속에 살아갈 때에, 편안하게 살아갈 때에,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저들에게 양식이 되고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늘 이렇게 감사해 주시고 아들을 안고 인도하신 것 같이 인도를 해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너무 풍성한 삶을 살게 될 때에 내가 두렵다 그래요. 왜? 하나님을 쉽게 잊어버리니까, 마음이 교만해져 버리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십칠 절 십팔 절에 보세요. 십칠 절 십팔 절에 자, 시작. 또 두렵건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내게 재물 얻을 능을 주셨습니다. 자, 하나님, 예, 하나님께서 잘되게 하시고 재물 얻을 수 있는 지혜, 능력 다 하나님이 주셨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는데 이걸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분이 쓴 글에 내 모습을 이렇게 비교해 보았어요. 한번. 당신의 삶은 복받은 사람이다. 당신의 개인의 소위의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 세계 인구 삼분의 일은 성경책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 그래요. 전 세계 삼분의 일의 사람들은 성경책이 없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났다면은 여러분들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도 수십만 명이 세상을 떠나서 장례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전쟁의 위험, 기근, 감옥생활, 고문을 겪고 있지 않다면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전 세계는 얼마나 이 고통 속에 사는지 몰라요. 지금도 뭐 전쟁은 계속되고 있잖아요. 세상에는 거의 오억 명이 그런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당신이 위협이나 체포나 고문을 당하지 않고 교회에 갈 수 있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삼십억 명의 사람들은 교회와 동떨어져서 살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냉장고에 음식이 있고 따뜻한 옷이 있고 살 집과 잠잘 곳이 있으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세상의 칠십오 퍼센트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너무나 복지 정책도 잘 돼 있고 잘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칠십오 퍼센트는 정말 힘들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잘 사는지 저 미개한 나라 한번 가봐야 알아요. 북한에 가서 한 한 달만 살고 오면은 아마 정신이 바짝 들 것 같은데, 그죠? 당신의 통장에 생활비가 있고 지갑에 용돈이 있다면 당신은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당신은 세상 사람 가운데 상위 팔 퍼센트에 속한 사람이에요. 네. 당신이 어제도 오늘도 기도했다면 복받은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평안과 죄용서함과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붙잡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복을 받았어요. 다윗처럼 우리가 형통할 때, 평안할 때에 하나님을 잊지 말고 우리가 감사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또 언제 감사해야 되느냐? 곤고할 때에, 우리가 어려울 때에, 우리가 힘들 때에, 그때에 진짜 감사를 드려야 된다 그래요. 우리가 형통할 때 하나님을 쉽게 감사를 잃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곤고하고 고통이 오고 찬바람이 불고 힘들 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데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세요. 십오 절 십육 절에 자 시작. 너를 인도하여 그 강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물을 굳은 반석에서 내셨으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위험한 곳이죠. 불뱀이 나와요. 전갈이 나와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농사를 지을 수 없고 목축을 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광야로 인도하셨습니까? 이들을 골병들게 만들기 위해서, 골탕 먹이기 위해서 그곳으로 인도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뭐예요? 너희를 낮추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시험하사 그 다음에 뭐예요? 복을 주신다.
자, 우리가 자꾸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낮아질 때에 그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세상에 나가면은 자꾸 내 마음이 부해지고 높아지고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어? 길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광야에서 자신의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 전체를 책임을 져주셨어요. 네? 전체를 책임져 주셨어요. 주릴 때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세요. 목이 말라 쓰러져 갈 때는 반석을 터뜨려서 물이 나게 하셔서 마시게 하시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얼어 죽게 생겼으니까 불기둥으로 딱 감싸주시고, 낮에는 일사병에 걸려서 쓰러지니까 구름기둥으로 딱 가려서 하나님이 안고 인도하시듯이 그렇게 인도해 주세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신발에 불을 지 아니하고 의복이 헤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책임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야, 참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이 이렇게 많구나. 어? 그걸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게 돼요. 우리도 지금까지 광야와 같은 인생을 걸어왔어요. 여기까지 무사히 오게 된 것은 전적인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오늘 찬양을 한 것처럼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도와주신 하나님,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뭐예요? 왜 우리에게 때로는 어려움이 와요? 우리를 낮아지게 하기 위해서. 교만하면 망하니까. 그리고 마음을 시험을 해서 하나님의 복받을 그릇을 만들어서 마침내 복을 주신다 그래요. 미국에서 큰 병원을 하는 분이 아, 어느 날 환자가 하나 입원을 했는데 보니까 아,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늘 경호원이 여러 명이 따라다녀요. 아, 그래서 저 사람이 신분이 굉장히 높은 사람이구나, 아니면 굉장히 돈이 많은 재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고 치료를 하다가 나중에 알게 된 것은 아랍 왕의 아들이에요. 앞으로 왕자가 이제 왕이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 원장님이 정성을 다해서 치료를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완전히 회복이 되었어요. 이제 치료비를 청구해야 되는데, 아, 왕이 될 사람이니까 그냥 무료로 해줄까? 아니면은 그냥 뭐 오백 불, 오천 불 응? 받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그 교회 나가는 담임 목사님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아, 이런 경우에 목사님, 진료비를 어떻게 청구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아, 목사님이 딱 한마디를 해줬어요.
당신의 신분에 걸맞게 지불해 주세요. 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 그 말이 굉장히 좋아서 편지를 써가지고 그걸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한 주 후에 편지가 도착을 했어요. 정말 정성을 다해서 너무너무 치료를 잘해주셔서 내가 이제 완전히 건강이 회복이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칠만 불을 보냈더라는 거예요. 칠만 불이 얼마예요? 지금 한 구천만 원 정도 되죠. 예. 그래서 아, 이거 너무 감사해서 목사님에게 아, 전화를 했어요. 아, 목사님, 목사님 하신 말씀대로 했더니 아, 구천만 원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또 편지가 한 장 왔습니다. 목사님이 편지를 보내서 당신도 신분에 걸맞게 감사하십시오. 그래서 <laughs> 봉투를 하나 보내서 감사헌금을 했다는 거예요. 자, 형식적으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에게 날마다 우리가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사는 것을 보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어떻게 살아가요? 야, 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때에 하나님이 보시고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네? 그냥 시간만 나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이렇게 단풍이 든 날 우리가 꼭 교회를 가야 되느냐, 그리고 불평한다 그러면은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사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했어요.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구원을 보여주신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는 하나님이 찢어놓으면 건질 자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 감사해야 돼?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할 수 있지요. 그런데 나쁜 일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더 감사해야 돼요. 힘든 일이 있을 때 더 감사해야 돼요. 병이 들었을 때에 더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사업이 더 힘들 때에 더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직장에 어려운 문제가 올 때에 더 감사해야 돼요. 왜? 감사해야 이길 수가 있으니까. 감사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시니까. 그리고 당연히 생각했던 것에도 감사를 해야 돼요. 우리는 당연한 일을 되게 잃어버립니다. 아, 내가 오늘도 공기를 마시고 햇빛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물을 마시고 우리가 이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우리가 이 당연한 일에 때로는 놓쳐버릴 때가 많다는 거예요. 현대 문명은 무엇이든지 당연히 여기도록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왔다는 빚진 감정을 갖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려요. 음? 그리고 일 세기만 해도 하나님이 주셨다는 빚진 의식, 그 순수한 마음들이 컸는데 시간이 갈수록 이게 약해진다는 거예요. 서구 사회로부터 영향을 받으면서 아, 우리의 마음이 빚진 심정이 아니라 이제는 아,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해서, 아, 내가 지혜로워서, 내가 똑똑해서, 아, 당연하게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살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무서운 범죄라는 거죠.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서 받았기 때문에 일일이 감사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어거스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할렐루야로 가득 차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생각을 하고, 어떤 분이 감사를 깨닫고 이런 글을 썼어요. 하나님, 때때로 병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왜? 나의 약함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고독하고 외로울 때도 감사합니다. 왜? 하나님께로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일이 계획대로 안 되도록 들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의 교만이 깨지기 때문입니다. 돈이 떨어지고 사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살 수 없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눈물 젖은 빵을 먹는 심정을 그때서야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자식들이 공부를 기대만큼 못하고 아내가 남편이 미워지고 어머니가 형제들이 짐스러워질 때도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저들이 우상이 되지 않도록 하기 때문입니다. 때때로 허물을 느끼게 하고 때로는 몸이 늙고 아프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그로 인하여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불의와 부정이 득세하는 세상에 태어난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깨닫기 때문입니다. 제게 잘못하고 저를 비방하는 사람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럴수록 내 자신이 더 겸손해지고 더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밤 잠 못 이루고 뒤척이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병들고 고통받는 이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공부할 때도 얼마든지 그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두가 구원의 큰 기쁨의 감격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형통할 때, 잘 될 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힘든 일이 생길 때 더 큰 감사를 드릴 때에 기적을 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감사가 커져가시기 바랍니다. 넓어지고 우리가 높아지는 이 감사가 익어가는 풍성한 삶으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